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 하셨습니다. 천주교와 개신교는 계시록을 다 가감하였고 신천지는 계시록을 통달하였습니다. 이 말이 사실이 아닙니까? 계시록을 통달한 자와 통달하지 못한 자 중 누가 구원받겠습니까? 계시록 성취 때는 처음 하늘 처음 땅이 계시록 육 장 같이 없어지고 새 하늘 새 땅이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 같이 창조된다 하셨습니다. 이 새 하늘 새 땅이 곧 신천지입니다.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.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예로부터 있었던 전통교회이고 신천지는 계시록 성취 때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 같이 창조된 새나라 새민족 열두 지파입니다. 개신교는 새 언약 계시록대로 창조된 새나라 새민족 열두 지파를 보고도 왜 못 믿습니까? 이는 성경에 무식하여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과 계시록의 뜻은 계시록 성취 때 창조된 신천지 열두 지파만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. 계시록 성취 때 신천지 외 구원받는 곳은 없습니다. 신천지는 계시록을 통달함으로 구원받으나 신천지 외는 계시록을 통달하지 못해 구원받지 못합니다. 새하늘 새 땅 천국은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요 계시록에 약속된 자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. 계시록 성취 때에는 배도자와 멸망자와 구원자가 출현했습니다. 이 세 존재 중 구원자가 있는 곳에서만 구원받게 됩니다. 신천지 열두 지파는 새 언약 계시록 성취 때 택함받은 자들이며 이 택함받은 자들이 추수되어 입맞고 열두 지파에 등록됨으로 구원받게 됩니다. 이것이 새 언약의 약속입니다. 새 언약 계시록 성취 때에는 계시록대로 창조된 신천지 열두 지파에 소속되고 계시록을 통달해야 노아 때같이 구원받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